이월 십육일 말씀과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이고요. 제목은 기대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믹마스라는 곳에서 벌어진 전쟁의 이야기인데요. 이스라엘은 비록 적은 숫자였지만 블레셋과 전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것은 분명 무모해 보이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용기를 내어서 블레셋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를 요나단 자신이 고백합니다. 어, 요나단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라는 고백을 하게 되죠. 육 절입니다. 이 말은 언뜻 하나님이 혹시 일하시지 않을까라고 하는 약간의 의구심을 표현하는 것 같지만 히브리 어법으로 보면 정녕 반드시 일하실 것이라는 의미가 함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은 요나단 마음대로 할 수 없으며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실 것에 대해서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방향을 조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떤 모양이든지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일하실 것을 믿었고 기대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향한 요나단의 기대는 같은 육 절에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고 하는 고백에서도 드러나지 않습니까? 즉 이스라엘의 오늘의 현사, 현장은 숫자가 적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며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의 기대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을 향한 기대는 요나단에게 용기와 헌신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을 기대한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요나단은 자신의 행동과 삶의 주어를 하나님으로 삼는 태도들과 고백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살폈던 육 절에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것이다 라고 했고 십 절과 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다는 고백을 반복해서 합니다. 하나님께서라는 주어가 요나단의 삶에 조금이라도 더 커지고 많아지고 더 중심이 되는 것, 하나님께서라는 주어가 내 삶에 더 많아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시간에 한 번씩이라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묵상해 보고 고백하는 그런 훈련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가정에게, 또 내 삶 속에 어떻게 하실 것을 묵상하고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
그런 기대가 있다면 정말 우리에게도 요나단처럼 소망이 생기고 용기가 있으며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반면 사울은 요나단으로 인해서 블레셋 진영에 소동이 생길 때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궤를 사용하기 원했습니다. 십팔 절인데요. 하지만 자신들에게 상황이 유리하게 진행되자 제사장에게 손을 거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는 일이든지 혹은 제사를 드리는 것이든지 멈추라는 의미인데요. 사울 왕은 하나님을 상황에 따라서 의지하려고 했을 뿐 그의 삶과 전쟁의 주인공과 주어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가 그의 삶의 중요한 어떤 기대가 아니었죠. 그 결과 그는 여전히 두려워하며 마땅히 헌신해야 하지만 아들 요나단은 싸우는데 그는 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용기와 헌신은 내 계획, 내 의지가 대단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고 소망하는 사람의 몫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나단이 기대했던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요나단으로 하여금 블레셋 사람을 이기게도 하셨고요. 십삼 절과 십사 절. 두려워하던 백성들을 다시 일으키셔서 전쟁에 참여하게 하셨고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마지막 이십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이 전쟁에 승리하셨다고, 이기게 하셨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자신의 선한 뜻을 위하여 일하시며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정말로 매 순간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대하는 훈련. 하루에 몇 번씩이라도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기억하고 기대하는 연습. 저는 이 하나님을 기대하는 훈련을 예전부터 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기보다는 제가 분주하고 제가 먼저 계산하고 제가 앞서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저의 지혜와 제 경험과 제 용기를 의지하고 살려고 하는 부분이 여전히 저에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때로 그러한 하나님이 여기에 일하시는 기대가 식어지기 때문에 정말 제가 용기를 내어야 할 순간에 주저하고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 저의 경험, 습관으로 어떤 사역이나 삶과 신앙생활을 하려고 할 때도 적지 않습니다. 제가 회개해야 할 부분이죠.
우리 신앙 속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에 대한 기대가 식어지면 우리의 믿음도 멈추어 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 행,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동참하는 영광스러운 감격도 기대가 식어지면 역시 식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땅히 감당해야 할 오늘의 용기와 헌신이 아니라 멈추어 있고 계산하고 두려워하게 되죠. 하나님을 기대했던 요나단, 하나님을 기대했기에 용기와 헌신을 가질 수 있었던 요나단. 오늘도 그 요나단 가운데 함께 하시며 그 일을 이루신 요나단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우리의 하나님이심으로 인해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정녕 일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 있지 아니하니라. 이 모든 하나님의 주어가 되시는 그 일하심, 그 말씀이 오늘 우리 삶의 하루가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이 말씀을 품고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더 기대하면서 담대함과 용기와 헌신으로 그렇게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계속 기도의 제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을 내셔서 기도에 헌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의 제목은 말씀처럼 우리 삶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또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순간순간 기대해가는 그런 훈련들이 잘 되어서 내 삶의 어떤 현장에도 용기와 헌신을 회복하는 그런 삶이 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다음 세대와 자녀들이 하나님을 기대했던 요나단처럼 그런 믿음으로써 서면서 진정한 용기로 살아가도록, 특히 기도하고 싶은 것은 우리의 십 년, 이십 년 후에 다음 세대 이 땅의 기독교와 교회들 그리고 목회자들 잘 세워져서 요나단 같은 사람들이 세워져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쓰임받도록 그렇게 축복하는 기도를 했으면 합니다. 우리의 기도 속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